에이케이더블유의 Invasion 이벤트부터 같이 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
네, 처음부터 같이 했습니다.
에이케이더블유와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습니까?
사실 저는 접점이라고 생각하면 피더블유에스가 사실 접점이 더 큽니다. 왜냐면 어, 거기에 이제 오너인 이제 시오 선수와 옛날에 피엘에이 때부터 같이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상당히 또 친한 사이고요. 근데 오히려 저는 사실 레슬링을 더 이상 하지 않으려는 생각이었고, 어, 이제 또 특히나 직장 생활을 하면서 더욱더 병행하기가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복귀 자체 생각이 없었습니다만은, 어, 그 당시 지금 이제 또 피더블유에스에 있는 은비언, 은비언 선수가 어, 계속 이렇게 연락을 해주고 같이 해보고 싶다. 그 당시 이제 에이케이더블유에서 뭐 그런 좀 오퍼를 많이 해주고 연락을 자주 해주고 좀 자신감을 많이 불어 넣어 주어서, 아, 그러면 뭐 미팅이라도 해보자. 그래서 그때 이제 헤이든 프로듀서와 이제 레오 저희 우리 단장님과 좀 줌으로 이제 그때 처음에 미팅을 하게 되면서 저도 이제 궁금했던 점이나 제 리퀘스트를 조금 많이 물어봤고 그쪽에서도 좀 긍정적인 피드백을 해줘서 다시 이렇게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